기억이 안 나.
아,
아, 모르겠다. 잘 모르겠어.
나솔사계가 25기 영철의 파문으로 급하게 마무리되는 듯한 분위기입니다. 영철이 있었다는 거 망각할 정도로 그림자도 안 보입니다. 벌써 덕분에 다음 주가 최종 선택입니다. 24기 광수와 17기 옥순과의 슈퍼데이트권 사용으로 직진하겠다는 광수입니다. 이에 마음의 갈피를 잡은 옥순은 이성적 호감이 생기지 않는다고 마음을 전달합니다. 이성적 호감이 없다는 말에 마음을 접는 광수입니다. 옥순의 분명한 의사표현과 성극기는 좋았다고 봅니다. 옥순을 응원했던 한 사람으로서 냉정한 판단을 내린다면 걸음걸이도 고치고 검은 패딩은 염소 보러 갈 때나 입고 대화법에 잘 모르겠어요도 상대방의 입장도 생각해가면서 대화 나눈다면 어떨까 싶네요.
막 설레고 이런 거는 없다 보니까 그래서 인연이 아니어서 그러지 않았을까.
36살에 설렘보다 방어적 행동이 먼저인 옥순인데 호불호가 확실히 갈릴 것 같은 유형이네요. 답답하다는 쪽이 많을 듯 합니다만 그럴만도 한 것이 광수의 모습이 옥순에게 썩 호감형은 아닌지라 그럴 수도 있겠다는 이해가 들기도 합니다. 너무 옥순을 씹자하니 마음도 무겁고 차라리 이해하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17기 옥순의 출연으로 나솔사계를 덜떡에도 했는데 뭔가가 아쉽고 소문난 잔치 먹을 게 없더라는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나솔사계 이후 좋은 소식이 들리기를 바랍니다. 아무튼 계속 응원합니다.
옥순 언니랑은 나랑은 되게 다르지 않아? 좀?
각자의 매력이 있는 거지.
24정숙과 24영수와의 데이트입니다. 같은 기수와의 재회에 정숙은 영수가 옥순의 플러팅에서 헤어나오지 못한 모습을 모두 본 상황에서 본인에게 다가오는 것은 끌림이 있을지 의문입니다. 정숙은 최대한 말을 돌려서 거절하는데 영수는 마음이 무겁기만 합니다. 연이어 24정숙과 25영수와의 데이트입니다. 영수의 말에 정숙은 귀엽다고 말하는데 귀여워서 하는 말보다 이성적 호감은 없다는 거죠. 정숙 본인의 나쁜 이미지 주기 싫은 듯 적당한 단어를 찾다 보니 그렇게 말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열심히 사는 제2형 영수는 좋아하는 사람 앞이라 그런지 정숙의 눈도 마주치지 못합니다. 오히려 이성적 매력에는 모르겠지만 인간적으로 두루두루 살피거나 분위기 메이커 역할로는 영수의 활약이 컸다고 판단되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남자가 너무 가벼워 보였는데 갈수록 괜찮은 이미지로 부상한 듯 합니다.
잠깐 근심이 섞였는데 잘 해결됐어. 네.
6기 현숙과 4기 정수와의 데이트는 이별여행 데이트라고 붙여봅니다. 본인 입으로 착하다 착하다 하는 사람이 진짜 착한 사람일까? 현숙에게 눈치 없이 외모로 상처 준 남자 아닙니까? 외모로 어필이 안 되니 억지로 착한 프레임 붙인 듯한 느낌이 쎄합니다. 현숙이 이성적 매력이 없다는 말에 표정 관리 안 되는 모습이 보였어요. 정수는 어쩜 이미 오래전 연애사에서 매번 들었던 본인의 단점이 한 번 더 마주하게 되는 벽처럼 무력감에 쏟아지는 눈물이 아닐까 짐작해봅니다. 변화를 시도해보세요. 운동해서 몸도 탄탄하게 만들고 피부과 다니면서 피부관리도 하고 절대 신세한탄 하지 않기부터 한번 해봐요. 그리고 뻑하면 우는 것도 고치세요. 보는 사람 피곤합니다.
결혼하기 전까지는 소비적인 데이트도 필요하면 해야죠. 돈도 좀 써고요. 현숙도 앞기수 누구 현숙처럼 웃고 흘리고 무턱대고 칭찬 받아주는 거 하지 않고 현명하고 확실하게 거절하니 더 멋있어요. 또박또박 말도 조리 있게 돌려가며 잘했어요. 게딱지에 밥 못 비벼 먹고 온 것이 좀 아쉽기는 하지만 지금이라도 다른 분 만나보세요.
누구 때문에 그래 그럼?
응? 그냥 나 때문이야. 난 모르겠다.
생각하게 됐어요.
21기 옥순과 23기 영호와의 대화입니다. 일단 옥순 머리 안경 빼니 속이 시원한데 머리핀은 또? 취향 참 독특합니다. 머리에 뭔가가 붙어 있어야 직성이 풀리는 컨셉인가요? 영호는 장거리 문제가 아니고 옥순한테 정신적 소비하기 싫다는 겁니다. 관심 있는 여자한테 다른 남자 만나라고 딱 지정해서 대구 남자 만나라고 할까요? 옥순을 떨쳐내기 위한 핑계입니다. 누가 보면 사귀었다가 헤어지는 줄 알겠어요. 옥순도 눈물 좀 그만 징징거리고 플러팅에 진심을 가지고 임하기를요. 변호사, 의사만 찾지 말고요. 다른 분은 풀어낼 썰이 없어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나솔사계 썰 ReplayPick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